이 미국의 두 장교가 기차여행을 했습니다. 한 사람은 잉거솔이라고 하는 대령이었고 한 사람은 루 윌리스 장군이었습니다. 이 윌리스 장군은 남북전쟁 때에 육군 소장으로 참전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대화가 이 기독교에 대한 아주 모욕적인 그런 대화였습니다. 그 잉거솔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장군님, 예수쟁이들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느니 메시아라느니 뭐 하나님이라느니 그러는데 얼마나 웃기는 말입니까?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 됩니까? 장군님은 이 문학의 소질이 있으시니까 한번 예수를 주인공으로 해서 멋진 연애소설 하나 쓰십시오. 그러면 아마 책이 잘 팔려서 큰 돈 벌 것입니다. 그 말을 들으니 윌리스 장군이요, 그 참 좋은 아이디어인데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어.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제대한 후에 이 윌리스 이 사람이 정말 그 잉거솔의 말을 생각이 나서 자신도 이 기독교에 대한 그런 부정적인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예수라는 그 인물을 주인공으로 해서 연애소설 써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려면은 예수에 대해서 알아야 되니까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차분하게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방문해서 그 예수님의 자취를 찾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글을 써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글을 써나가면서 이 윌리스의 마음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예수는 그냥 단순한 사람이었다 생각했는데 자기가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그 예수님이 평범한 사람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나중에 그가 소설을 다 탈고했을 때에 자신도 모르게 이 윌리스는요, 기독교 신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의자에서 내려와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가 1880년에 The Tale of the Christ, 그리스도의 이야기라는 그 부제가 붙은 책을 출판했을 때에 출판과 동시에 200만 부나 팔렸습니다. 그게 바로 유명한 벤허지요. 예, 그는 정말 자기의 생각대로 책이 많이 팔려 돈 벌려고 하는 그런 것은 달성했지만은 그 기독교를 반박해서 예수의 부활을 부정하려고 하던 그런 의도와는 반대로 오히려 예수님을 잘 증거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1959년에 거장 윌리엄 와일러가 이 제목 그대로 영화 만들지 않았습니까? 찰턴 헤스턴을 바로 이 벤허로, 그리고 그 메살라 친구 역에는 그 스티븐 보이드를 주연으로 해서 두 사람의 주연이 나와서 했는데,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유명한 영화입니까? 영화 역사상 가장 명작 중에 하나로 꼽히지 않습니까? 1959년에 만들어진 영화가요, 아카데미상 11개 부분을 휩쓸었습니다. 영화사의 11개 부분을 휩쓴 그 기록은 그 후에 한 40년 지난 다음에 생긴 타이타닉, 그리고 그 후에 한 또 7년 뒤에 생긴 그 반지의 제왕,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11개, 11개 그 상을 탄 것이.
우리는 이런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잠언 16장 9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이 윌리스가 처음의 의도는 그 예수님을 조롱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로 소설을 쓰기 시작했지만은 결과적으로는 여러분 예수님을 잘 증거하는 그러한 소설을 쓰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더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그 윌리스의 마음을 찌른 것이지요. 하나님의 능력은 그렇게 엄청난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 이래로 그렇게 기독교를 박해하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도 바울도 처음에는 사울일 때에 어떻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이 사울의 후예들은 계속 나타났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그 저널리스트인 프랭크 모리스라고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마지막 한 주간의 그 행적에 대해서 지나치게 어리석은 믿음을 갖고 있다 생각했습니다. 무슨 뭐 예수가 십자가에 죽은 것은 사실이지만은 어떻게 예수가 다시 부활했다느니 하는 그런 말을 도무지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프랭크도 마찬가지로 이 예수의 부활을 반박하는 그러한 글을 써야 되겠다. 그래서 아주 집요하게 추적을 하고 세밀하게 연구를 하고 그 의사를 찾아가서 또 고고학적인 증명도 다 찾아내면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예수의 부활을 반박하는 책을 쓰기 시작했는데요. 그 책을 완성하고 보니까 예수의 부활을 반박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부활의 확실성을 대변하는, 변증하는 그런 책을 쓰고 말았어요. 그 유명한 누가 돌을 옮겼는가? Who Moved the Stone 이라고 하는 책이죠. 2003년도에 나와서 한국에도 번역된 것입니다. 예, 그들 모두는 다 그렇게 그리스도를 반대하고 기독교를 반대하는 그런 의도로 책을 썼는데 결과적으로는 모두가 다 하나님을 증거하는 예수님의 부활의 확실성을 증거하는 책이 되고 말았습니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았다고 하는 그 역사적인 사실은 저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브루투스에 의해 칼에 맞아 죽었다고 하는 그런 역사적인 사실이라든지 알렉산더가 열병에 걸려 죽었다고 하는 사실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있다. 왜냐하면은 그 시저가 BC 44년에 브루투스에 의해서 칼에 찔려 죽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현장을 본 사람들은 사실상 그 원로원 계급 그 사람들 소수였습니다. 그리고 알렉산더가 BC 323년에 열병에 걸려서 죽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그의 휘하 장병들 몇 사람만 보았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은 그냥 수십 명 정도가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일시에 500여 명이 보았고 그리고 나중에 40일 동안 계시면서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에게 보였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 부활 사건은 시저의 죽음이나 알렉산더의 죽음보다 더 확실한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부활을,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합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부정할 수 없는 역사적인 사실인 것이지요. 그것이 우리의 마음에 믿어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오늘 부활절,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만의 축제가 아니고 이 부활절은요, 온 인류의 축제인 거예요. 왜냐하면 역사 이래로 죽었다가 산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이 죽음의 세력을 깨트리시고 부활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영원한 이 부활의 소망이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부활절 하면은 우리가 Easter라고 그러는데 이 Easter란 말하고 부활의 말은 관계없는 말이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Easter라고 할까? 우리 한국에서는 부활절, 이게 맞는 말이죠. 부활절, 정확한 말입니다. 그러면 부활의 말은 resurrection이니까 부활절도 resurrection 하든지 아니면 Resurrection Day 하든지 이렇게 되는데 왜 Easter라고 했을까? 초대교회 때에 이 교회에서는요, 이 부활절을 지킬 때에 유대교의 그 유월절과 비슷하기 때문에 파스카라고 했습니다. 파스카 했는데 그 당시에 저 북부 유럽의 튜턴족이 그 봄에 축제가 있었어요. 봄의 축제. 튜턴족은 게르만족인데 지금 말하면 독일 계통이죠. 그 사람들이 지키는 이 봄의 축제의 그 봄의 여신이 바로 이스터입니다. 그러니까 여신의 이름이 이스터인 거예요. 그래서 그 계절이 같기 때문에 이 교회에서도 이스터라는 이름을 지켰습니다. 우리 생각할 적에 왜 그러면 이방인들이 지키는 그런 축제 이름을 따가지고 우리 기독교가 지킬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걸 반대하죠. 여러분, 크리스마스도 12월 25일입니까? 예수님의 탄생은요, 절대 25일이 아니잖아요. 거기 성경에 보면 목자들이 들판에서 양을 지켰다라고 하니까 이것은 추울 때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대개 4월이나 5월로 보잖아요. 그런데 12월 25일은 사실은요, 이방인들, 이집트인들이나 저 이방인들이 지키는 무적의 태양절이었습니다. 태양절. 태양을 숭배하는 날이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은 12월 22일 동지 아닙니까? 동지는 해가 가장 짧은 때거든요. 그때부터 점점 점점 해가 더 길어지니까 그때 12월 25일을 태양절로 지켰습니다. 그것을 325년 니케아 정교 때 해 때에 그때부터 이제 이 크리스마스로 지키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또 그렇게 말하죠. 왜 이방인들이 지키는 그 태양절을 갖다가 예수님의 탄생일로 만드느냐? 이건 사탄의 짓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그건요, 잘못된 생각인 거예요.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이스터가 이방인들의 축제였지만은 이것이 부활절이 된 것이나 태양절이 이방인들이 지키는 축제 그 기념일이었지만은 우리 예수님의 탄생일로 된 것은 바로 기독교의 절기가 이방의 절기를요 삼켜버린 거예요. 지금 여러분, 누가 크리스마스 할 때에 그것이 태양절 생각합니까? 누가 Easter 할 때에 그 Easter가 저 튜튼족의 무슨 봄의 여신에게 드리는 날이다 생각합니까?
사전을 봐도 Easter 하면은요, 부활절 딱 나옵니다. 다른 말이 없어요. 여자의 이름 하나 다 나오고요. Easter 하면 부활절입니다. 크리스마스 하면 예수님의 탄생일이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우리 기독교의 절기가 이방인들의 절기를 다 삼켜버린 거예요. 절대 나쁜 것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왜 이방인들의 절기를 우리가 지키냐, 그렇게 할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활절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 부활절, 이것은 예수님 한 분만의 부활이 아니고 그것이 바로 믿는 모든 사람들의 부활의 첫 열매라는 것입니다. 만일에 예수님 한 분의 부활이 끝난다면, 나와 상관이 없다면 아무것이 아니잖아요. 오늘 전도사님 말씀한 것처럼요, 관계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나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거잖아요. 그 예수님의 부활이 나를 위한 부활이다. 이것이기 때문에 이게 멋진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똑같이 그렇게 부활한다. 이게 놀라운 사실 아니에요? 마르틴 루터는 말하기를 주님은 이 부활을 성경에만 기록한 것이 아니라 봄에 움트는 나뭇잎에도 새겼다라고 말했습니다. 멋있는 말이지요. 예수님의 부활은 성경에만 기록된 것이 아니고 겨울 내내 죽은 것 같았던 그 나뭇가지에서 봄이 되면 새로운 싹이 돋아난 걸, 그걸 볼 때에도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뭇가지를 볼 때에 참 겨울에 앙상한 가지인데 거기에서 봄이 되면은 어김없이 싹이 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나이 들고 또 병들고 늙고 죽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않고 다시 산다. 이게 얼마나 기막힌 사실이에요. 욕된 것으로 심고 다시 거룩한 것으로 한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내가 살다가 늙어 죽지만은 다시 주님 오시는 날 새로운 모습으로, 가장 완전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시 부활한다. 그런 확신이 있어요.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이게 바로 부활신앙이잖아요. 여러분, 부활신앙이 없으면요, 신앙은 무너지는 겁니다. 여러분 가운데서요, 부활이 믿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정말 이번 부활절에 그 부활신앙을 가져야 돼요. 부활신앙이 없으면은요, 우리의 믿음은 진짜 헛것인 거예요. 바울의 말대로 아무것도 아니죠. 부활이 믿어지지 않으면은 금년 봄에 이제 그 마른 가지에서 싹이 나올 때에 아, 진짜 부활은 있구나 믿으셔야 됩니다. 이 뭡니까? 애벌레가 번데기 돼서 죽는 것 같지만은 다시 나비 탄생한다. 이걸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무덤을 찾았던 마리아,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려고 갔는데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거기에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말하죠. 어찌하여 산자를 죽은 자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여러분, 이것이요 역사에 처음 퍼진 예수님의 부활의 메시지입니다. 여기 계시지 않고 무덤 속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이것이 부활의 첫 메시지인 거예요. 그 이후에 2000년 동안의 역사의 골목마다 이 메시지가 퍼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라고 하는 메시지. 바로 이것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살립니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받을 것이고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믿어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진다? 이것만큼 신비스러운 것이 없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람이 한번 죽으면 그만이지 어떻게 사느냐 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는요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거든요. 이것이 여러분 우리의 지식이 생긴 게 아니야. 우리의 경험이 아니야. 우리의 어떤 체험이 아니에요. 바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아닙니까? 부활이 믿어질 때에 그 사람은 생명의 신비를 알게 되는 것이고, 부활이 믿어질 때에 여러분 그 사람은 우주의 신비를 깨닫게 되는 것이고요. 부활이 믿어질 때에 그 사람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깨닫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목적 알지 못한 채 살다가 죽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에게는 인생의 목적을 알잖아요. 내가 어디에서 와서 어떻게 살다가 어디로 가는가 알지 않습니까? 부활의 신비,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부활의 확실한 믿음이 있을 때에 여러분 우리는 죽음도 두렵지 않은 겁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는 오늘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물론 육신의 죽음 때문에 아쉬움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러나 확신은 있습니다. 나는 죽어도 다시 부활하고 나는 죽어도 천국에 간다라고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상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부활의 신앙이 있는 사람은 그렇기 때문에 삶의 자세가 달라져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넘쳐야 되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내 생애가 이 땅에서 7, 80년이 아니고 죽음 너머에 영원한 생명이 있다. 이게 믿어지니 정말 감사합니다. 고백이 있어야 돼. 그리고요 정말 매일매일의 삶에 행복을 누려야 됩니다. 기쁨을 누려야 됩니다. 그리고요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사랑하며 살아야 돼요. 사랑. 같이 가족에 대한 사랑은 물론인 것이고요. 친구에 대한 사랑, 교회에 대한 사랑, 사랑을 베풀면서 살아야 돼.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나라에 대한 소망 가지고 이 땅에 살 때에도 매일매일의 삶이 행복하고 보람있고 의미 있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주님이 언제 부르시라도 나는 기쁜 마음으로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내세에 대한 확신 가지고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다시 사신 주님 마음에 확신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